티오더가 할인 안 하기로 좀 유명하거든요. 마침 창사 최초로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한 번쯤 관심을 좀 가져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유월 한 달간 육만 칠천 곳이나 폐업을 했습니다. 소매 음식점. 아, 이거 심각하거든요. 미친 거죠. 그런데 왜 이렇게 폐업을 많이 할까 생각을 해보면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. 바로 돈이 벌리지 않기 때문에 지출 관리를 못해서 망하는 거라는 거예요. 특히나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인건비, 이거를 잡질 못하죠. 내년도 최저임금 인상률이 이 점 구 퍼센트거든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자영업자분들은 아, 그거 문 닫으란 얘기다 라고 하고 있어요. 이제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사람을 쓰지 않는 거예요. 사람 자체를. 티오더 같은 그런 대안을 우리가 마련을 해야 된다는 거죠. 마침 창사 최초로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고 하니까 한 번쯤 관심을 좀 가져보셔야 될 것 같아요. 티오더가 할인 안 하기로 좀 유명하거든요. 여러분, 이제는 사람 관리보다 기계 관리가 오히려 더 편한 시대가 됐어요. 참고로 이번 프로모션 때 도입을 하시는 분들은 추첨을 통해서 제가 직접 매장에 한번 갈 겁니다. 딱 기다리고 계세요. 매장으로 직접 방문해 드릴 테니까요. 인건비도 줄이고 컨설팅으로 매출도 한번 올려보자고요.